자, 앞에서 우리가 비동사를 가지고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를 가지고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를 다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 의문사라는 거를 공부를 할 거거든요. 자, 제일 먼저 오늘의 포인트는 의문사에는 who, what, where, how, when, why 이렇게 몇 가지예요. 총 여섯 개의 의문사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각각의 의문사가 어떤 의미를 전달하는지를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렇게 의문사 who, what, where, how, when, why 이런 의문사들을 포함하는 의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비동사를 포함한 의문문을 만들어 봤는데요. 비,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는 이 동사 자리에 비동사가 포함이 되어 있을 때 의문문은 어떻게 했어요? 주어 앞으로 비동사만 자리를 그냥 옮겼죠. 그래서 are books useful? 책은 유용한가? 뭐 이렇게. 그런가 하면 Was James kind to people when he was young? 그가 어렸을 때 제임스는 친절했니? 하면서 지금 was 같은 경우는 비동사 is의 뭐예요? 과거형인데 먼저 잠깐 꺼내와서 썼어요. 하는 형태로 지금 어, 주어 앞에 비동사가 앞으로 나오면 의문문이 됐어요. 그런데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동사 자체를 앞으로 끌어내서 썼나요? 아니요, 우리 그렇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었냐면은 주어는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주어 앞에 do 혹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 does. 자, 그 다음에 시제가 과거였다면 did가 나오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동사는 어떤 모양을 순수하게 뭘로? 동사 원형 형태를 유지를 해서 썼죠. 그래서 do you like apples? 너는 사과를 좋아하니? 어때요? 주어 you 앞에 do라고 하는 의문문을 만드는 어떤 개체가 생기고 그 다음에 동사는 like 동사 원형 썼죠. Does James like books? 제임스는 책을 좋아하니? 여기도 어때요? does라고 하는 주어가 제임스라고 하는 삼 인칭 단수여서 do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es를 붙여서 does가 붙어 있는 거고 그 다음 Did you buy book? Did you buy the book for the school assignment? For 전치사 for 다음에 명사 나와서 요만큼 전체 덩어리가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for the school assignment. Assignment는 숙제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학교 숙제를 위해서, 학교 숙제를 목적으로 Did you buy the book? 너는 그 책을 샀니? 했는데 주어 you 앞에 Do, does, did에 did가 생겼고 왜? 과거 시제여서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였을 때 우리가 이에스가 붙어있던 것처럼 do에 마찬가지로 이것은 과거일 때는 그냥 톨라당 바뀌어가지고 아예 did가 나왔죠. 그래서 buy는 동사 원형 형태로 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떨까요? 항상 왜 비동사는 자체적으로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서 해결을 했는데 일반 동사는 그러지 못했을까? 뭐 이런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그런데 아마 이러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우리가 주어가 있고 비동사 같은 경우는 뭐 am, is, are 또 뭐가 있어요? 과거일 때 was, were 길어봐야 were 네 단어짜리예요. 그런데 일반 동사는요. 주어 앞에 만약에 일반 동사를 자체적으로 옮긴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동사 좀 긴 거 뭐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냥 go, come 이렇게 단순한 동사도 있지만 동사가 appreciate, A P P R E C I A T E 그럼 철자 열 개짜리네요. 이거보다 더 긴 거 없을까요? comprehend는 몇 개죠? compre H E N D 이것도 열 개네요. 이렇게 철자가 막 열 개씩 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철자가 열 개씩 있는 단어가 주어 앞으로 딱 나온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주어가 가장 중요한 건데 누가 해당되는 말이 가장 중요한 건데 눈에 금방 들어오겠어요? 어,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의문문이야 라는 것을 아주 간단하게 알려주는 방법으로 do, does, did가 주어 앞에 딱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의미를 전달하는 동사는 주어 다음으로 자리를 딱 맞춰주는 거죠. 그럼 어때요? 좀 더 간단하고 굉장히 단순화시킬 수 있는 거죠. 자, 뭐 이유가 어떻든지 간에 내가 이해하는 방법이 어떻든지 간에 중요한 건 뭐다? 비동사의 의문문은 비동사 자체가 주어 앞으로 나와서 만들어지는 거고 일반 동사가 의문문이 되는 경우는 do나 does나 did가 주어 앞에 생기고 그 다음에는 동사는 동사 원형 형태를 유지해라 하는 이걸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의문문 같은 경우는 뭐 이냐 아니냐, 이냐 혹은 아니냐 이렇게 물어봐서 대답을 yes나 no로만 대답을 할 수 있었던 의문문이었는데 사실 의문문이 궁금한 게 이렇게 단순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나는 뭐가 궁금해, 궁금한 것을 구체화해서 쓰려고 나타난 게 의문사예요. 이런 의문사를 명사 대신에 쓰는 의문사하고 부사 대신에 쓰는 의문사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거든요.
명사 대신에 쓰는 의문사는 제일 먼저 what이 있어요. What. What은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하고 사물에 써요. 그런가 하면 who라고 하는 의문사는 누구 이러면서 뭐 했어요? 사람 했어요. 자, 다시 명사에 쓰는 의문사 두 개 뭐하고 뭐가 있다고요? What하고 who. What 하나 더가 뭐요? Who. What은 무엇, who는 누구. What은 사물에 쓰는 거고 who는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 부사 대신에 쓰는 의문사. 부사는 어떻게 기억을 하시면 좋냐면요. 제가 앞에서 우리 부사 공부할 때 부사도 순서가 있어 이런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장소 부사가 있고 방법을 나타내는 부사가 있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있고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어. 그래서 이것들을 이왕이면 순서대로 암기를 하고 있는 게 더 좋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장소나 방법이나 시간이나 이유에 해당되는 말이 부사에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where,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when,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 why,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서 방법을 나타내는 부사 how 이렇게 있는 거죠. 장소, 방법, 시간, 이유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쓰리 더블유 에이치 그 다음에 하나의 H 이렇게 외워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의문사가 사실은 이렇게 다섯 개 있죠. 그 다음에 H로 시작하는 의문사가 하나거든요. 그래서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근데 우리한테 지금 이렇게 뭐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이렇게 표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공부할 때 필요한 것은 명사 대신에 의문사로 사람한테 쓰는 who, 사물에 쓰는 what, 그 다음에 부사 대신에 쓰는 의문사로 장소의 where, 시간의 when, 이유의 why, 방법의 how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의문사가 어떻게 쓰이는 건지 예문 하나 살펴볼까요? Do you buy apples? 이거는 주어 you, 그 다음에 의문문, 일반 동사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주어 앞에 do가 나가 있어요. Do you buy apples? 이러면은 너는 사과를 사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를 사니 안 사니? 그럼 대답도 어 사과를 사 아니면 아 사과를 사지 않아 이렇게 yes, no로 대답을 하면 되는데 자, Where do you buy apples? 자, 이 where 어디서 봤더라? 이 where는 맞아요. 장소를 나타내는 의문사였죠. Where do you buy apples? 그러면은 do you buy apples? 너는 사과를 사니? 하는 것은 사과를 사다라고 하는 이것은 이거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당연히 사실인 걸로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어디에선지가 궁금한 거예요. 네가 사과를 사는 건 알겠는데 내가 궁금한 건 where, 어디에서 사니? 이해되세요? Do you buy apples? 이거는 사과를 사니 안 사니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대답도 yes 아니면 no로 대답을 하는 거고 where do you buy apples? 하면은 내가 궁금한 건 뭐? where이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두 개의 의문문을 비교를 해보자. 그러면은 Do you buy apples라고 하는 의문문이 do you buy apples 그대로 있고 그 앞에 의문사 뭐만 날라갔어요? where이라고 하는 의문사만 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의문문 있죠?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날라가 do, does, did가 주어 앞에 생겨. 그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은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의문사가 나온다 그러면 그 앞으로 의문사만 하나 더 날라가면 되는 구조예요. 그러면 where do you buy apples? 그러면 이거의 대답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In the market. 시장에서 사. 아니면은 뭐 at, the, at a vendor. 나는 어떤 vendor에서 사. 이런 거죠. Vendor가 뭐 노점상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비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먼저 의문문을 문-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의문사를 붙여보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만드는 걸 해봅시다. 자, 두 단계로 스텝 일, 스텝 이로 나뉘는데요. You are at home 이런 문장이 있다고 봐요. 그러면 첫 번째 단계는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서 옮겨서 의문문을 만드는 게 먼저예요. 그러면 you are at home 이것의 의문문은 어떻게 돼요? 비동사를 누구를? 비동사를 어디로 옮겨요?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자리를 옮겨줘요. 그래서 얘 의문문은 어떻게 생겼냐면 are you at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너는 집에 있니? 이런 의문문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의문사를 여러 가지를 붙여볼 수 있는데 어떤 걸 붙여볼 수 있냐면은 Why are you at home? 너는 왜 집에 있니? 이런 문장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When are you at home? 너는 언제 집에 있니? 너 지금 집에 없는 것 같은데 When are you at home? 넌 집에 언제 있니? 이런 것도 어, 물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다시 확인을 해보자면 Are you at home? 이라고 하는 이 의문문에 어때요? 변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대로 가지고 이 의문문을 그대로 가지고 내려와서 그 앞에 왜 혹은 언제라고 하는 의문사만 그 앞으로 붙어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동사, 동사가 아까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에 의문사를 포함하는 의문문 한번 만들어 봐요. James studies English in the library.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의문문을 만들어 줄 거면 뭐부터 해야 돼요? 주어 앞에 뭐가 생겨야 되죠. 주어 앞에 뭐가 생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동사는 study 그대로 쓰면 돼요? 아니요. 얘는 그대로 쓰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동사 원형 study, S T U D Y 동사 원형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주어 앞에는 지금 주어가 삼 인칭 단수였으니까 Does James study English in the library? 요게 의문문이 되는 거죠. 자, 이 앞에 의문사가 어떤 것들이 붙을 수 있을까요? 여기 앞에 Why does James study English in the library? 왜 제임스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아, 그러니까 도서관에서 영어를 공부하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When does James study English in the library? 제임스는 언제 도서관에서 공부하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런가 하면 이번에 지금 적절한 의문사 넣기 하면서 의문사 what을 한번 넣어보라고 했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원래 의문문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Does James study English? 그 다음에 in the library. 요게 의문문이었죠. 어, 제임스 이름 바뀔 뻔했네요. 자, 이게 원래 의문문이었는데 여기에서 의문사 what에 해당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뭐 있어요? 제임스, 그렇죠. 영어에 해당되는 게 얘가 what에 해당되는 의문사로 바뀔 수 있어요. 왜? what은 사람이 아닌 사물에 해당되는 거였고 그 중에서 명사의 요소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What? English. 자, 그러면 이 English가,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Does James study English in the library에서는 제임스는 도서관에서 영어를 공부하니? 이렇게 물어본 거였는데 무엇을 공부하는지 몰라요. 영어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영어가 의문사 what으로 바뀌어서 제일 궁금한 what은 어디로 가요? 제일 앞으로 가요. 그래서 의문문이 어떻게 변하냐 그러면은 what이 의문사가 들어가면요. What does James study in the library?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임스는 무엇을 공부하니? 이해되세요? 이 의문사 what이 동사 study의 원래는 목적어였던 건데 이 목적어가 의문사 what의 형태로 앞으로 날라와 있는 거죠.
아까 지금 why 혹은 when does James study in, uh, English in the library 이렇게 썼을 때는 굳이 이 궁금했던, 그러니까 주어나 목적어를 건드릴 필요 없이 내가 궁금한 내용을 앞에다가 why 혹은 when만 붙이면 됐었어요. 의문사를. 그런데 지금 내가 궁금한 게 무엇이라고 할 때는 지금 의문사, 그러니까 목적어였던 의문사가 앞으로 날아간 형태, 이런 형태였고요. 자, 이번에는 where이라고 하는 의문사를 한번 붙여볼까요? 그러면 내가 원래 주었던, 가지고 있던 의문사에서 뭐가, 그렇죠. 장소에 해당되는 거니까 in the library 요만큼이 없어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의문문 어떻게 돼요? Where does James, 앞에 요 문장을 참고로 하시는 게 아니라 원래 문장을 참고로 하셔서 문장 아, 의문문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where does James 그 다음에 study English 그대로 내려와야 되죠. English. 제임스는 어디에서 공부하니? 어디에서 영어 공부를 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 원래 주어진 문장에서, 이렇게 원래 주어져 있던 문장에서 내가 궁금한 내용이 있어. 내가 궁금해. 그러면은 그 요소들을 주어는 건드리면 돼요, 안 돼요? 지금 우리는 주어는 건드리면 안 돼요. 주어는 건드리지 않고 목적어가 궁금하면 이것을 의문사 what이나 사람이라면 who로 바꿔서 앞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장소에 해당되는 게 궁금하면 where로 바꿔서 보내면 되고, 아, 그런데 내, 뒤에 문장의 내용에서 이유에 해당되는 내용이나 없거나 시간에 해당되는 내용이 없는데 이유나 시간이 궁금해. 그러면은 그 앞에 그냥 의문사 why나 혹은 when이 앞으로 날아가면 되는 거고, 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의문사를 한번 넣어볼 건데요. 의문사를 먼저 나눠봐야 되겠죠? 의문사에 뭐뭐 있었어요? 자, 사람하고 사물에 쓰는 명사 대신에 쓰는 who하고 뭐가 있었어요? what이 있었죠. who는 사물에 쓰는 거여서 우리가 누, 아, 아니지. 무엇 이렇게 쓰는 거고 who는 누구 사람한테 쓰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부사 대신에 쓰는 의문사로 장소에 쓰는 where이 있었고 시간에 쓰는 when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유에 쓰는 why가 있었고 방법에 쓰는 how가 있었죠. 자, 지금부터 하나씩 넣어봅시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그랬죠. 그러면 your name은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이럴 때는 뭐 쓰면 돼요?
What is your name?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는 누구니? 그랬어요. 그럼 의문사로 뭐 들어가면 돼요? Who is he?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Do you buy apples? 했는데 어디에서 너는 사과를 샀니? 그러면서 어디에서니까 장소가 궁금해요. 그러면은 Where do you buy apples? 너는 어디에서 사과를 사니? 자, 이번에는 똑같이 do you buy apples인데 이번에는 언제 너는 사과를 사니? 그랬으니까 언제, 시간에 해당되는 의문사는 뭐예요? When do you buy apples? 자, 이번에는 이유가 궁금한가 봐요. 왜 너는 사과를 사니? 그러면은 Why do you buy apples가 되는 거고, 어떻게 내가 기차역에 갈 수 있니? Can I go to the station? 어떻게? 지금 방법을 물어보는 거죠? 방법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 How can I go to the statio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 연습에서는 주어진 정보를 묻는 의문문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런데 주어진 정보가 어떻게 됐어요? 조금 더 볼드체로 두껍게 칠해져 있고 그 다음에 밑줄도 그어져 있네요. 자, 의문문은 이미 다 만들어져 있어요. Does he ride a bicycle in the morning? 그는 아침에 자전거를 타니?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 제일 먼저 그는 아침에 무엇을 타니 하는 형태로 bicycle을 빼서 의문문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bicycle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아, 그 전에 명사예요? 부사예요? 명사예요. 그러면은 what 아니면 who를 쓰는데 사물에 해당되는 거니까 what을 쓰겠네요. 그러면은 what does he ride? What does he ride in the morning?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번에는 in the morning. 언제? 이렇게 바뀌겠죠. 언제 그는 자전거를 타니? 그러면 언제에 해당되는 시간 의문사는 뭐예요? When. 자, 그러면은 when does he ride? 원래 있던 bicycle은 그대로 가지고 와야 돼요. When does he ride a bicycle? 이렇게. 자, 이번에는 Does he play the piano? 그는 피아노를 치, 아니, 그녀는 피아노를 치니? 이렇게 물어본 거에서 이번에는 피아노가 그녀는 무엇을 연주하니? 이렇게 바뀌고 싶은가 봐요. 그러면은 피아노 자리에, 그렇죠. 명사니까 who 아니면 what인데 사람인가요? 피아노가? 아니죠. 그러니까 what으로 바꿔서 들어가면 되는데 what 그 다음에 요만큼 does she play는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하지 않고 그대로 what does she play? 그럼 what does she play? 그녀는 무엇을 연주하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여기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어야 되는데 오타난 거예요. Do they play basketball on Sunday afternoon? 이렇게 됐죠. 그러면 do they play basketball 먼저 이거 해석을 하면 그들은 Sunday afternoon 일요일 오후에 basketball 농구를 하니 그랬는데 이번엔 이 basketball을 의문사로 바꾸면 what, 사람 아니니까 what이에요. 자, 그러면 이 what을 의, 제일 앞으로 이 자리로 제일 앞으로 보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what 그 다음에 문장에 do they play 그대로 내려와서 what 다른 색깔로 좀 해볼까요? Do they play 그 다음에 basketball은 반복해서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왜? 이 basketball이 의문사 what으로 바뀌어서 어디로 날아갔거든요. 요렇게 제일 앞으로 날아왔거든요. 그래서 what do they play? 그리고 나서 뭐가 나오면 돼요? 시간에 해당되는 부사인 on Sunday afternoon. 자, 이번에는 on Sunday afternoon 이런 시간에 해당되는 말은 그렇죠. 의문사 when. 그래서 얘를 의문문으로 바꿔본다. 그러면은 when do they play 이 부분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When do they play 그 다음에 basketball도 변해요? 안 변해요? 그대로 가지고 와야죠. 의문사 내가 궁금해서 바꿔준 on Sunday afternoon 이 부분만 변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en do they play basketball? B A S K E T ball. 그러면 when do they play basketball 하면은 언제 그들은 언제 그들은 농구를 하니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오늘 배운 거 다 정리 한번 해봅시다. 언제 줄리아는 행복하니? 그러면 언제라고 하는 의문사 뭐가 필요해요? 언제라고 하는 의문사 when이 필요해요. 그러면 줄리아는 행복하니? 그러면은 is Julia happy? 이렇게 하면 의문문이 되는데 그 앞에 다시 의문사 뭐가 붙으면 돼요? When is Julia happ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왜 케일라는 너에게 친절하니? 이랬단 말이에요. 왜라고 하는 의문사 뭐가 필요하고 why가 필요하고 케일라는 너에게 친절하니 그랬어요. 그러면은 친절한 그러면 친절한 이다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비동사가 필요한 거고 비동사. 그럼 케일라랑 짝꿍이 되는 비동사는 is. Is Kayla kind? 케일라는 친절하니? 그런데 누구에게? 너에게. To you.
그 다음에 제일 앞에 뭐가 나오면 돼요? 맞아요. Why is Kayla kind to you? 카일라는 왜 너한테 친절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이번에는 언제, 언제에 해당되는 의문사는 뭐예요? 언제? 시간 나타내는 언제? When. 너의 가족은 집에 있니? 너의 가족이 주어죠. 그럼 집에 있지. 있다라고 하는 동사가 비동사를 쓰거든요. 존재하다, 있다라고 하는 동사가 뭐 쓴다고요? 비동사를. 그래서 너의 가족, your family. Your family는 여기 지금 가족 안에 들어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나타내느냐 아니면은 family라고 하는 전체 덩어리를 보느냐에 따라서 단수 명사로 보기도 하고 복수 명사로 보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언제 너의 가족은 집에 있니? 라고 하는 걸로 봐서 가족 구성원, family member 하나하나를 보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자, 이때는 복수로 봐주세요. family를. 그래서 are your family 그 다음에 at home 이렇게 되는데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의문사 뭐? When are your family at home? 이렇게 되네요. 자, 이번에 너의 오빠는 키가 크니? 아하, 의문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 키가 크니 하는 것은 키가 큰 플러스 이다 여야 되니까 뭐가 나오면 돼요? 제일 앞에 is, 그 다음에 너의 오빠 your brother, is your brother, 그 다음에 tall 이렇게 되는 거죠. 의문사 없는 의문문이죠. 자, 이어가겠습니다. 너는 무엇을 일요일에 만드니 했어요. 무엇을? 그럼 무엇에 해당되는 의문사는 what. 너는이 주어, 만드니가 동사. 그러면은 의문사가 제일 앞에 나와서 what, 그 다음에 do, 주어가 you죠. What do you 만드니, 동사 make. What do you make? 언제? 월요일에. 그러면은 on Monday. What do you make on Monday? 너는 월요일에 무엇을 만드니? 자, 그녀는 무엇을 일요일에 입니? 그랬어요. 입다라는 동사가 wear, 일반 동사죠. 자, 그럼 그녀는 무엇을 일요일에 입니? 무엇을 의문사 뭐예요? What. 자, 그럼 다시 what. 그 다음에 일반 동사니까 그녀는 그녀랑 어울리는, 그렇죠. do를 써야 돼요? does를 써야 돼요? 그녀 때문에 does가 나와야 돼요. What does. 그 다음에 주어 What does she wear? 일요일에 on Sunday. 뭔가 파티 같은 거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What does she wear on Sunday? 일요일에 뭐 입니? 이렇게 물어보겠죠? 자, 그들은 어디로 그들은 여행을 가니? Go for a trip이 통째로 여행 가다라고 하는 우리가 숙어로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아요. Go for a trip 뜻이 뭐라고요? 여행 가다. 그들은 주어 뭐예요? They. 그들은 어디로 여행 가니? 그럼 의문사 뭐 필요해요? Where.
Where, 그 다음에 그들은 they에 해당되는 거니까 do가 필요합니까? does가 필요합니까? 맞아요. do. Where do they go for a trip? 그들은 어디로 여행 가니? 자, 언제 그들은 수학을 공부하니? 언제? When. 이번에도 그들이니까 they가 되는 거죠. 공부하다라고 하는 동사는 study. 그래서 일반 동사 나와 있으니까 자, 의문사 when, do, 그들 주어 they, 그 다음에 동사 study, when do they study, 그 다음에 수학 math. 그들은 언제 수학을 공부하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적절한 의문사가 어디로 앞으로 나왔어요? 의문문을 만들어 놓은 그 전체 덩어리 앞으로 나오더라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면 돼요.
Goodbye.